안녕하세요, 선생님. 궁금해요 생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생각을 쓰는 교실을 운영하시는 선생님들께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의 글쓰기란 어떤 것인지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 저는 연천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윤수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어, 생쓰의 산 증인이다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을 모셨거든요. 네, 강방식 선생님, 이석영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동구에 있는 동북고등학교에서 통합사회하고 윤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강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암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이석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선생님들 생각을 쓰는 교실의 산 증인이라고 제가 소개했거든요. 얼마나 오랫동안 생각을 쓰는 교실 운영 중이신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한 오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오 년, 네.
네.
오 년이라 저도 세보니까 오 년째 접어들고
네.
오 년째.
있어요.
아, 역시 생각을 쓰는 교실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다는 그런 전설을 증명하고 계시는 분들인데요. 이렇게 생각을 쓰는 교실과 함께 하신 기간이 많은 만큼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잘 풀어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함께 가볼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요, 생쓰에서의 글쓰기란입니다. 글쓰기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은 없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의 글쓰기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을 쓰는 교실은 질문하기, 탐구하기, 글쓰기 이 세 단계로 이루어진 수업 모형이잖아요. 그렇다면 그중 마지막 단계인 글쓰기, 어, 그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방식 선생님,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의 글쓰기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네. 이게 탐구 기반 쓰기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탐구를 해야 되는데 탐구를 하려면 학생들의 이제 호기심이 이제 발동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호기심에 맞춰서 이제 질문들, 탐구 질문들을 만들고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탐구를 하겠죠. 그러면 다양한 미디어 자료들을 활용해서 뭐 뉴스 자료나 뭐 책이나 혹은 뭐 통계 자료나 뭐 여러 가지 학술 논문 뭐 이렇게 자료를 찾아서 이 찾은, 어, 찾은 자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좀 구성을 이렇게 해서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결국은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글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료를 많이 탐색하고 그 탐구한 자료를 바탕으로 글을 쓴다.
음.
그 말 자체는 이해가 되는데 실제 교실에서 아이들이 글을 쓸 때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부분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학생들이 교실에서 쓰는 글은 되게 다양한 글을 쓰는 것 같기는 해요. 많은 경우에 간단한 의견을 얘기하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감상을 쓰는 경우도 있고 뭐 가끔씩은 창의적인 생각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의 글쓰기는 약간 그 범주가 있는 것 같아요. 범위가. 일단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논리적인 사고 또는 합리적인 사고가 드러날 수 있도록 그게 보여지는 글을 쓰는 게 가장 큰 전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합리적인 글, 타당한 글이라고 하면 단순한 감상문이나 어, 나를 성찰하는 그런 기록하고는 조금 다르겠네요.
네, 제가 보니까 다양한 글을 쓰는 것은 모든 수업 시간에 다 가능해요. 그런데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 쓰기는 주된 종류가 설명하는 글 아니면 주장하는 글이더라고요. 그렇게 두 개를 우리가 생각하는 글쓰기에 질문, 탐구, 쓰기 모델로 이제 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선생님들이 가르치시는 교과나 또는 과목의 성취 기준을 보면, 특히 과정 기능에 보면 아, 어떠한 글을 쓰는 것이 적절하겠구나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증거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것에 따라서 아, 성취 기준에 또는 우리 교과의 과정 기능의 기능을 살펴보니까 이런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것에 맞춰서 우리는 이런 내용으로 이런 종류의 글을 쓰면 좋겠구나를 판단을 하시는 게 되게 좋고, 특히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는 설명하는 글쓰기 또는 주장하는 글쓰기가 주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교과별 성취 기준을 살펴보면 네. 주장하는 글을 쓰기에 조금 어려운 교과들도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내용 중심 교과들 같은 경우는 주장하기보다는 음. 어, 내용이나 개념을 좀 이해하는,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는 그런 것에 어울리는 교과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저도 특히 내용 교과 말씀하셨는데 사회나 과학 교과 같은 경우에는 그 내용이 이제 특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과학과의 경우에도 주장하는 글쓰기보다는 설명하는 글쓰기가 아, 더 적절하겠다 싶은 성취 기준이 꽤 있어요. 예를 들어보면 중학교 성취 기준 중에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입자 모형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성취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그런 성취 기준이 있어요. 그러면 학생들과 선생님이 같이 이야기를 또는 수업을 진행하시면서 질문을 생성해서 만약 그 질문이 기체의 온도와 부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어, 정하, 정했다고 치죠. 그러면 탐구가 진행이 되겠죠. 탐구를 하느라고 실험도 하고 책이나 자료도 찾아보고 인터넷에서 강연도 찾아보고 선생님한테 선생님하고 얘기도 나누고 이런 탐구가 진행이 되고 이제 탐구의 마무리 단계에서 자료를 수합하고 정리를 해서, 해서 글을 쓰게 되면 그 글은 주장하는 글이 아니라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입자 모형으로 해석하는 것을 설명하는 글을 쓰게 되는 거죠.
학생의 질문 자체가 기체와 압력과 관련된 질문이었기 때문에 그 관련된 내용을 탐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기체와 압력의 관계에 대한 설명문을 쓸 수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우리 사회과에서는 일종의 이제 주장하는 글쓰기를 많이 할 수 있어요. 어, 요, 제가 이제 윤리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성취 기준에 이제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 윤리 문제가 되게 이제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그 성취 기준에 그게 있어요. 인공지능 일상생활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인공지능 윤리 문제를 좀 분석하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지 그런 역량들을 키워라, 이런 기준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만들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자율주행차 운행에 있어서 어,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뭐 이렇게 탐구 질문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개인정보, 자율주행차 운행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정보 보호 문제가 뭐냐? 그 현황에 대해서 뭔가 찾아야 되지 않아요? 그 찾고 그러면 도대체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냐? 그리고 그 문제는 왜 발생했냐? 어떤 원인도 분석하고요. 원인이 분석이 되면 해결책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것을 처음부터 이제 논리적으로 쫙 연결하면 이런 자율주행차 운행에 있어서 개인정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주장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럼 거기에 그동안 탐구하면서 찾았던 이 자료들은 논리적인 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회과에서는 논증적인 글쓰기가 충분히 이제 가능하죠.
자연스러운 맥락이 있네요, 사회과는.
네, 네.
두 분의 말씀을 들으니까 어, 우리가 탐구한 자료를 가지고 타당하고 합리적인 그리고 논리적인 글을 쓴다라는 말이 이해가 됐어요. 국어과 같은 경우는 글쓰기와 관련된 성취 기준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창작과 관련된 성취 기준도 있는데 그 경우에는 여기에 해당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소설을 쓴다든지 시를 쓴다든지 수필을 쓰는 것은 어, 학생들에게 당연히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글쓰기 활동이지만 이것은 논리적이고 타당한 그런 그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쓰는 것이 아니고 어, 학생들의 창의성을 좀 더 활용해서 쓰는 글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생각을 쓰는 교실에 적합한 글의 종류라고 하기는 어렵겠네요.
음. 음. 음.
그래서 국어과 같은 경우는 역시 설명문이나 주장하는 글쓰기, 이것이 생각을 쓰는 글쓰기에, 생각을 쓰는 교실의 글쓰기에 적합한 어, 글의 종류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생각해보니까 국어과 어떤 선생님이 시쓰기로 이제 수업 평가를 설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시를 쓰려면 나름 탐구의 과정이 있고 질문이 있어야 되니까 이게 생각을 쓰는 교실에 적절한 것이 아니냐라고 궁금해 하시기도 하셨는데, 사실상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서울시교육청에서 얘기하고 있는 생각을 쓰는 교실의 모델과 시쓰기는 좀 거리가 있겠네요.
저희가 시쓰기를 할 때는 탐구보다는 관찰을 통해서 시를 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네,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해소되었기를 바랍니다. 아, 이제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의 글쓰기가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뭐 타당하고 논리적인 자료가 많이 있다고 해서 바로 글이 써지는 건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오히려 자료가 너무 많으면 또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더 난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글을 잘 쓸 수 있는지 어, 선생님들의 노하우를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 생각하는 글쓰기 이전부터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이제 글쓰기 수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이런 비슷하게 이제 탐구도 하고, 보통 탐구하면 일, 이 차시는 아니잖아요. 한 사, 오 차시 정도 이렇게 탐구를 했어요. 정말 오랜 시간 했는데 이 탐구한 걸 가지고 우리 잘 정리해서 글로 써보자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학생들이 한숨부터 나오는 거예요. 와, 탐구하는 것도 힘들었는데 <laughs> 이걸 또 어떻게 또 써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더군다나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글쓰기는 짧은 글쓰기가 아니잖아요. 보통 천 자나 천오백 자 요 정도 이제 글쓰기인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처음부터 이렇게 다 잘할 수는 없고, 그래서 한 문장부터 시작한다. 예, 그렇죠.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한 문장 글쓰기부터. 그래서 어떤 텍스트, 작은 텍스트가 있으면 그걸 읽고 일단 가장 쉬운 건 요약하는 거죠. 한 문장으로 요약해봐라. 뭐 이런 것도 있고, 이 텍스트를 읽고 어떤 느낌이냐, 뭐 너의 생각을 써봐라. 한 문장으로만 <laughs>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훈련을, 활동을 하면서, 탐구 활동을 하면서 그런 짧은 글쓰기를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탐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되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까 자율주행차 어, 그런 탐구 질문이라고 했을 때 그런 문제 현황, 현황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쓰려면 한 네 문장, 다섯 문장은 최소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쓰면 그게 한 단락이 되니까 이게 한 이백 자에서 이제 삼백 자 이제 되기 시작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덩어리가 이제 몇 개, 네 개, 다섯 개. 그러면 삼백 자가 다섯 개가 되면 삼 곱하기 오에서 천오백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은 한 시간 동안 삼백 자만 쓰는 거예요. 한 시간에 삼백 자 쓰는 건 진짜 쉽거든요. 예, 탐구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다섯 덩어리를 오 차시에 걸쳐서 탐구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자, 순서대로, 네. 순서대로 한번 써보자. 자연스럽게 이어서, 예, 그 정도만 하면 되게 편안하게, 되게 편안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어쨌든 가이드를 선생님이 잘 해주시기만 하면 따라오면서 완성이 되는.
그렇죠. 예, 로드맵이 딱 어느 정도 잡히면 일단 이제 선생님이 잡혀야겠죠. 그럼 네. 선생님이 이제 잡히면 학생들한테 그렇게 피드백을 충분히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 문장 쓰기부터 계속 연습을 시키고, 그리고 본격적인 글쓰기에 들어가서는 항목을 몇 개를 나누고 그 항목에 대해서 한두 문단으로 쓴 다음에 이 항목들을 합쳐서 한 편의 글로 완성한다는 건데, 저도 이런 방법을 써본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시 서평 쓰기 같은 거 할 때 어, 다섯 개 정도의 항목을 주는 거예요.
음. 음.
먼저 이 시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하기, 두 번째는 시인에 대해서 조사해서 어, 시인에 대해서 쓰기, 이 시를 내가 선택한 이유 쓰기, 그리고 이 시의 뭐 표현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특징을 쓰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시가 우리에게 주는 느낌과 이 시를 선물하고 싶은 사람을 어, 정해서 선물하는 말을 쓰기.
음.
그럼 다섯 개의 항목인데 아이들은 그 긴 글을 쓴다는 생각이 없이 한 항목에 대해서 내가 한 문단 정도 쓴다라고 하고 이 다섯 개의 항목을 순서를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글이 될지를 고민해서 합치면 하나의 글이 나오거든요.
음. 하나하나. 음, 음.
그래서 놀랐습니다. 강방식 선생님과 제가 텔레파시가 통한 것 같습니다.
너무 비슷하네요.
네. <laughs> 역시 좋은 수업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항목으로 쓴 다음에 어, 글을 한 편을 완성하는 것 말고 또 다른 어, 편한 방법, 아이들을 조금 잘 끌어주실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그거 있어요. 아까 그 탐구한 것을, 사오차시 탐구한 것을 글로 써봐라 했을 때 한숨이 나왔었던 이유는 이게 탐구하는 거하고 글쓰기가 약간 연결이 안 됐던 건데, 이제 보통 우리가 글쓰기를 하려면 개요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럼 개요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또 이게 막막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생각하는 글쓰기 처음 기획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그거예요. 나는 이 활동을 통해서 최종적인 결과물이 이 논증적인 글쓰기에 나올 텐데 이 글쓰기의 개요를 어떻게 만들 거냐. 이걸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거죠. 거기에는 당연히 우리 교과의 성취 기준이 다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일종의 backward 설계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그것부터 해놓은 다음에 이제 그 개요 순서에 맞춰서 활동지가 나오는 거예요. 개요의 첫 번째 쓰기 내용이 첫 번째 활동으로 나오고, 두 번째 개요가 두 번째 활동으로 나오고, 그러면 주, 이렇게 활동지가 순서대로 되면 그것을 그대로 옮겨가면 되는 거죠.
모든 글의 개요가 동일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럼 개요는 어떻게 짜는 게 좋은가요?
예. 그게 이제 보통 우리 사회과에서는 이런 글쓰기에서 특히 목적에 따라서 두 가지 유형이 좀 있어요. 뭐 여러 가지로 할 수도 있는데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쓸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어떤 쟁점이 있어요. 찬반으로 나뉘는 쟁점이 있겠죠. 예. 뭐 이게 뭐 할 거냐 말 거냐, 찬성하냐 반대하냐, 뭐 이런 쟁점을 가지고 탐구해서 글쓰기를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어떤 문제, 현안 문제, 현안 문제의 해결책을 제안해봐라 하는 거, 뭐 저출산 고령화 문제, 기후위기 문제, 뭐 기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그런 문제를 현황을 분석하고 원인 분석하고 해결책 찾고 이런 형태가 있어요. 크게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각각 그 거의 좀 어, 모델이 되는 그런 개요 순서가 있어요. 이건 뭐 특, 약간 달라요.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은데 요건 선생님들이 조금 배우시면 돼요. 요것만 배우면, 그래서 학생들한테 요거 몇 번 해보면 이제 학생들은 이제 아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렇게 혹은 또 다른 과목 이렇게 할 때마다 비슷한 이런 형태의 이런 수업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한번 잘 배우면 그 다음 이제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 잘 배우면 이 학년 때 적용이 잘 돼요.
그러면 뭐 쟁점이 무엇인지를 먼저 밝히고 이 쟁점의 원인을 분석하는 음.
네.
내용이 나오고 이 원인이 나왔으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야 되는가, 요런 흐름으로 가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연습을 여러 차례 하게 되면 글의 구조를 잘 파악할 수 있고 자신이 글을 쓸 때도 이런 흐름으로 쓰면 좋겠다라는 것이 딱 예, 체계화가 될 수 있겠네요.
음. 음.
이서경 수석님, 수석님은 영어과잖아요.
어, 네. 예, 예.
우리말로 쓰는 것도 어려운데 학생들에게 영어로 글을 쓰게 하려면 대단한 노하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영어과는 탐구 자체도 이제 글, 전부 다 글을 어떻게 쓸 것인가와 글에 무엇을 담을 것인가가 이제 탐구의 주된 영역인데, 영어과는 외국어로 그 내용을 담아내야 하고 영어과만의 장르적인 특성들이 있어요.
음.
글의 종류에 따라. 그래서 내용을 탐구하는 것만큼이나 영어과에서 중요한 건 글의 장르적인 특성을 잘 반영을 시켜서 그 영어권 사람들이 전형적으로 이해하는 방식에 맞춘 글의 모양 또는 글의 특성, 글의 구성을 해야 된다는 것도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영어과에서는 아, 내용 탐구, 그 다음에 어떤 장르, 설명하는 글쓰기라면 설명하는 글쓰기에 가장 효과적인 구성과 내용을 전개하는 방식, 이거 두 개를 다 해야 돼서 그런 부분에서는 영어과의 글쓰기가 조금 더 로드가 있는 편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조금 더 틀이, 정형적인 틀이 있어서 그 틀에 맞추는 글쓰기를 하고, 이 전형적인 틀을 맞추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수석님은 어떤 방법을 쓰시나요?
일단 쓰는 과정이 사실 여러 차시에 진행이 되잖아요. 글쓰기를 시작하게 되면 영어과라고 해서 사실 다른 교과와 크게 음. 다르진 않아요. 계속 지속적인 피드백을 줘서 그 학생들이 어긋나거나 조금 초점을 못 맞추, 못 맞추고 있는 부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한데, 어, 우리는 보통 채점 기준이 있잖아요. 음. 평가 기준이 있어서 평가 기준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들을 평가 요소로 잡고 그 평가 요소가 한 번씩 한 번씩 어떤 차시별로 또는 어떤 순서별로 확인이 되면서 학생들이 그 평가 요소에 대해 적절하게 그 자신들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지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어, 피드백을 하고 확인을 하고 적절한 피드백을 주고 그 피드백을 반영할 수 있는 시간을 수업 시간 중에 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역시 지속적인 피드백이 되게 중요한데 네. 사실 피드백도 쉬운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피드백을 주시는지도 좀 설명해 주세요.
사실은 피드백이 좋은 건 다, 다들 알고 계시거든요. 다들 알고 계시는데 한 번 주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이게 두 번, 세 번 주면 사실 우리 시간도 엄청 많이 걸리고 내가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반 학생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한 번 주는 게 엄청나게 큰 일이긴 해서 제 경우에도 교사가 주는 피드백과 학생들 스스로 자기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을 동시에 가져가면 어떨까 해서 그런 방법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교사 피드백도 에듀테크를 활용하면 조금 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공통 오류 같은 것들은 일일이 다 하나하나 주기보다는 공통 오류를 뽑아내서 그것은 반 전체적으로 피드백을 주는 방법도 있고요. 사실 가장 효과적인 거는 일 대일 피드백. 이제 전체적으로 수정 과정을 거치고 있을 때, 자, 한 명 한 명씩 선생님이 뭔가 커멘트를 해줬는데 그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앞으로 나와서 선생님하고 일 대일로 한번 선생님과 피드백 시간을 가져보자라는 시간도 같이 사용을 하고, 일단 영어과에서는 철자를 제대로 쓰거나 어법 오류 같은 거 수정하는 거는 이제 요즘에 에이아이 도구들이 워낙 잘 돼 있잖아요. 그걸로 자기 평가로 일 차적으로는 학생들이 자신의 글에 기본적인 확인은 책임을 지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병행해서 쓰고 있습니다.
어, 저도 학생들한테 글을 피드백을 많이 주는 편인데 어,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 좀 편안해하는 것 같아요. 글을 한 번 쓰고 그걸 평가하지 않고 피드백을 준 다음에 고쳤을 시간을 주고 두 번째 글, 그래서 조금 더 완성도가 높아진 그 글을 평가하면 아이들이 조금 이 평가에 대해서 안정감도 느끼고 최선을 다했다. 이제 할 만큼 했다. <laughs> 그래서 그 평가 결과에 대해서 아이들이 좀 더 잘 수긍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석영 수석님처럼 교사가 주기도 하지만 아이들이 서로 돌려 읽으면서 뭐 어법도 그렇고 내용적인 면도 그렇고 형식적인 면에 있어서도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은 이렇게 수정되면 좋겠다라는 시간을 갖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내 글을 보는 객관적인 안목도 높아지고 다른 친구의 좋은 글을 한번 여러 번 읽어보기 때문에 아, 이 점은 나도 가지고 왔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이 친구의 좀 아쉬운 점은 아, 나도 이런 점이 아쉬웠으니 이런 건 이렇게 고치면 좋겠다. 또 요렇게 자기 성찰을 통해서 또 성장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피드백은 어려운 길이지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글쓰기에서 선생님들의 피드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오늘은 어, 생각을 쓰는 교실에서 쓰기 과정에 대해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 선생님 글쓰기 잘하세요?
저는 많이 훈련했어요.
아, 네. 어, 이 자신감.
예.
역시, 역시, 네. 이석영 수석님.
저는 잘 쓰지는 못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사실 글쓰기는 선생님들한테도 굉장히 도전적인 과제입니다.
요거 제가 네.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이 학생들한테 이제 활동지를 주면서 최종적으로 이제 활동하고 글쓰기를 할 것을 기획을 해요, 선생님들이. 그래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본인이 안 써봐요.
맞아요.
이게 되게 힘든 거거든요. 이제, 이제 한 다음에 본인이 한번 써보면, 어, 이거 활동지가 <laughs> 너무 빡센데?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 수준에 맞출 수가 있어요. 반드시 선생님이 제일 먼저 써봐야 돼요. 본인이. 예, 예, 예.
꼭 예시글을 써봐야 돼요.
음,
네, 선생님께서 예시글을 써보시는 것 자체가 수업에 대한 시뮬레이션의 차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기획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를 제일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음.
그렇죠.
내가 바로 먼저 해보는 것. 그래서 물론 선생님들은 학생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이시지만 한번 학생 입장에서 해보시면서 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또 예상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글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글쓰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에게나 어려운 도전 과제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더더욱 그렇겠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글쓰기가 중요한 것은 알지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이 되셨을 텐데, 오늘 이 영상이 여러 선생님들께서 생각을 쓰는 교실을 운영하고 아이들 글쓰기 지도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